저희는 궁금한 모든 것들을 맛보고 리뷰하는 테이스팅 몬스터즈입니다. 안녕하세요. 뭐하세요?
오랜만이라 흥을 내봤어.
구십 년대 감성으로 듀스 감성. 오늘 준비한 특별한 tasting은 바로 한국에서 제조했다고 해야 되나요?
뭐 만든 거죠.
어, 한국에서 발매된 진 세 가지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한국에서 증류된, 한국에서 제조된 진이죠.
음. 음.
Made in Korea 진.
원래 형 진 같은 경우에는 외국 술이잖아요. 요즘에 이렇게 좀 한국에서 이런 것들을 좀 많이 만들어내고 있어요. 그 이유가 좀 뭘까요?
아무래도 뭐 바의 문화도 바를 즐기는 사람도 많아지다 보니까 칵테일을 즐기는 사람도 많아지고, 그 중심에 요즘에 진이라는 게 있거든. 진이 세계적으로 인기를 너무 많이 타면서 진을 만들어내는 나라도 점점 많아지고 우리나라도 이제 만들어내기 시작했죠. 뭐 실제로 위스키까지 만들어내고 있고, 얼마 전에 이제 뭐 첫 위스키가 약간 이벤트성으로 샘플 판매를 했었고, 내년이면은 한국 위스키들이 또 나올 거예요.
참고로 형, 우리 이 세 개 중에서 한국의 최초의 위스키를 만든 회사가 있습니다.
음, 있죠.
네, 좀 이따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 거고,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가 위스키나 진, 와인 이런 게 엄청 지금 대세잖아요. 비교적 그래도 좀 만들기가 기간이 오래 걸리지 않고 쉬운 진이 가장 먼저 나오는 것 같기는 해요.
맞아요. 그래서 뭐 다른 나라들도 위스키를 만드는 양조장에서 이제 진을 많이 만들어내고 있어요. 왜냐하면 상대적으로 시간도 짧고 돈이 되다 보니까는 그렇게들 많이 하는 것 같더라고요.
음. 벌써 한국에서 나온 진이 이렇게 세 가지나 있는데 오늘 저희가 한 번씩 먹어보면서 어떤 특징이 있는지 여러분들에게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한번 마셔보도록 할까요?
이게 순서가 이렇게 되거든요.
네.
다 탄생한 순서가.
이렇게 순서대로 나왔다고 하니까 저희가 한번 요대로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가장 먼저 저희가 tasting 해볼 진은 바로 부자진입니다. 자, 생긴 건 요렇게 생겼는데 저희가 큰 사이즈가 있는데 작은 사이즈로 주문을 했죠.
돈이 없어서.
아. 부자진 같은 경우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면 경기도 양평에서 생산하고 있는 한국 최초의 유기농 크래프트 진이라고 하고요. 전통주 범주에 들어가기 때문에 택배 배송도 가능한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백 퍼센트 국내산 유기농 재료가 한 열다섯 가지 정도가 들어가고 주니퍼베리, 소나무, 쑥, 헛개, 한라봉 등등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이 부자라는 말이 형 리치를 의미하는 게 아니라 father and son을 의미한대요. 양평에서 원래 허브 농장을 운영하시는 아버지랑 영국과 싱가포르에서 양주 증류 기술을 익힌 아들분이 함께 개발해서 만든 진이라고 합니다. 자, 한번 tasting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은 저희가 샷으로 한번 먹어보고 그 다음에 진토닉으로도 한번 마셔보도록 할게요. 자, 짠.
향이 엄청 좀 강렬하게 밀고 들어오지 않냐?
그런지 모르겠는데, 예.
어.
근데 저는 약간 그 한라봉 같은 그런 향이 좀 많이 나거든요.
음.
그 시트러스 계열의 귤 같은 향이 좀 많이 올라오는 것 같아요.
쑥이나 솔향? 이런 게 이게 엄청 좀 찌르듯이 들어.
아, 그럼
그게 좀 세서 불편하다라고 느낄 수 있는데 어, 재밌어요.
음. 한번 마셔볼게요.
음, 저는 맛이 생각보다 조금 단데요. 진치고 조금 단편 아닌가요?
어, 조금 단맛이 많이 느껴지긴 해요.
네, 아까 전에 형이 말했던 그런 솔향이라던가 허브의 향 이런 것들 굉장히 잘 나주고 있어요. 생각보다 먹으면은 그런 한라봉의 향들이나 이런 거는 입에서는 많이 안 느껴지는 것 같아요.
샷으로 먹는다면은 좀 찌르는 느낌이 강해서 뭐 토닉워터로 먹거나 on the rock으로 즐기는 게 좀 좋지 않나.
네, 형 이, 그러면 형 이거 토닉으로 한번 바로 먹어보도록 할까요?
근데 맛은 되게 좋아요. 음.
자, 이번에는 이렇게 진토닉으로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진토닉은 일 대 이의 비율로 만들었어요.
네, 요거 한번 같이 마셔보도록 할게요. 음, 얘는 토닉워터 넣으니까 훨씬 맛있다.
음, 음, 음.
그 아까 형이 말했던 찌르는 듯한 향들이 싹 이제 없어지면서 되게 마시기 편해요.
되게 마시기 편해졌어요.
진짜 마시기 편한 것 같은데?
스미노프처럼 막 날이 서 있었다면 지금은 정말 소나무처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음, 음. 이거는 정말 누가 마셔도, 그러니까 정말 술을 잘 못 마시는 술찌들이 마셔도 와, 이거 술 맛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정도인 것 같아요.
음, 그럼요. 단맛이 되게 극대화돼요. 어, 기본적으로 단맛이 많다 보니까는 이거는
음. 아, 이게 술이다, 엄청 취할 것 같다 이렇게 느낀다기보다는 되게 맛있는 음료수를 마시는 느낌이 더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음, 음. 시트러스함들도 많이 느껴지긴 하는데 결국 저는 이제 애프터나 강렬하게 남는 건 그런 솔의 느낌, 초록의 느낌이 되게 강하게 남는 것 같아요.
음. 맞아 맞아. 아무래도 아버지가 허브 농장을 하셔서 좀 허브에 포커스를 많이 하신 것 같은 느낌이 좀 드네요.
음, 음, 음. 그런 것 같아요.
자, 두 번째로 마셔볼 진은 바로 정원진입니다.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정원진 같은 경우에는 한국 최초의 craft single malt 증류소라고 하는 쓰리소사이어티에서 만든 진입니다. 사실 여기가 싱글 몰트 증류소라고 하니까 원래는 위스키를 만들기 위해서 만들어진 곳인 것 같아요. 우리나라의 식물들의 향을 넣어서 한국적 개성이 넘치는 그런 진을 출시했다고 하는데요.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진의 재료에 초피나무 열매, 그리고 애기삼, 그러니까 인삼이 들어갔다고 해요. 깻잎, 솔잎 등 굉장히 한국적인 맛과 향을 추가를 했다고 하고요. 위스키를 만들기 위해서 만든 증류소다 보니까 이제 사십 년 경력의 스카치 위스키 master distiller인 앤드류 샌드와 함께 위스키를 만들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형이랑 저랑 처음에 얘기했던 한국 최초의 위스키라고 얘기하는 기원을 여기에서 만들었다고 해요. 자, 그리고 현재 정원진 같은 경우에는 뭐 전통주로 인정을 받지 못해서 그런 건지는 잘은 모르겠는데 현재 택배 배송은 불가하다고 합니다.
그래? 불가한 건지 그냥 안 하는 건지 모르겠네.
내 같은 경우는. 네, 잘은 모르겠어요. 어쨌든. 자, 그러면 정원진 한번 같이 마셔보도록 할게요. 향부터 한번 맡아볼까요? 어, 형, 얘는 아까랑 다르게 찌르는 향이 거의 없는데요?
훨씬 둥글둥글 좀 더 부드러운 느낌이고.
예. 저는 약간 첫 번째 먹었던 부자진이 굉장히 traditional하고 클래식한 진 스타일에 조금 더 가까웠다면은 얘는 조금 더 트렌디한 진에 가까운 것 같아요.
음. 음.
향에선 굉장히 좋은, 저는 과실향이 가장 먼저 캐치가 되거든요.
정원진을 처음 먹었을 때 느낀 게 약간 한국의 핸드릭스 같다라는 느낌을 했거든.
네. 네.
어.
자, 한번 마셔보도록 할까요, 그러면?
맛도 전체적으로 굉장히 둥글둥글한데
이게 허브스러움이 더 도드라지지 않니? 나는 그렇게 생각하거든.
뒤에 가요. 저는 초반에는 과실향들이 나와주고 후반에는 그런 향들이 많이 나와주는 것 같아요.
음. 저거는 되게 향이 허벌함이 많이 느껴졌다라면 이거는 맛에서 허벌함이 훨씬 좀 폭발적으로 나오는 것 같아요.
음. 음. 뒤에가 되게 화해요. 얘는 아까 전에는 그냥 들어와서 뭔가 초반, 중반, 후반이 있다라는 느낌은 아니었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그게 조금 더 잘 나뉘어져 있어요. 아, 샷으로 먹어도 되게 재밌다라는 느낌 들거든요.
저거 같은 경우는 뭔가 숲의 느낌이 좀 났다면 이거는 정말 이름처럼 정원 같은 느낌이 나서 이거를 먹어보면서 이름 되게 잘 지었다라고 생각했거든.
음. 근데 형 인삼이 들어갔다고 하는데 인삼 느낌은 많이 안 나죠 사실은.
음. 향이나 맛에서 좀 있지 않아? 삼의 느낌이? 삼 파우더 있잖아.
음.
삼 티 같은 거 파는 거 있어. 그런 거 먹을 때 느낌, 향과 맛이 좀 존재하기는 해요. 정원진의 매력 중 하나가 그거라고 생각하거든.
아, 오히려.
삼의 느낌.
자, 그럼 이렇게 저희가 진토닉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얘도 한번 마셔보도록 하죠.
야, 취해가는데 어떡하지?
괜찮아요?
취한다.
<laughs> 자, 짠. 근데 이렇게 먹어도 괜찮네요. 근데 얘는 토닉워터에 좀 지는 느낌이지 왜? 얘가 진다라기보다는 부자진이 조금 셌어서 부자진은 이 토닉 사이에서도 자기 캐릭터를 되게 잘 보여줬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조금 캐릭터가 약해진다라는 느낌이 있기는 하네요, 저는.
음. 어, 좀 토닉이 앞에 좀 세게 밀고 들어오긴 하는데 애프터에서 이 잔 향과 맛들이 엄청 잘 살아나서 이거는 그래서 좀 가니쉬가 중요할 것 같아요.
네. 아, 맞네. 예.
저 같은 경우도 이거를 가니쉬를 이제 뭐 허브를 올려서 나갔는데 그러면 향이나 좀 많이 살아나면서 초반에도 좀 향을 많이 즐길 수 있어서
음. 네. 음. 뒤에 되게 민트하고 세게 훅 들어온다고 했잖아요. 이 정원진을 샷으로 마셨을 때 뒤에 느낌을 진토닉을 마셨을 때도 받을 수가 있는 부분은 있는 것 같아요.
음.
되게 그리고 얘는 형 끝에 약간 파우더리한 그런 느낌이라고 해요.
그- 그게 내가 아까 말한 그러니까 삼의 파우더리한 느낌이 느껴져 지금.
음. 아, 그걸 형은 삼이라고 표현했구나.
음,
정원진만이 가지고 있는 애프터인 것 같아요. 이건 어디에서도 느껴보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
음, 음. 맞아. 그게 좀 재밌어요, 얘는.
음. 자, 이제 마지막으로 저희가 마셔볼 진은 바로 선비진입니다. 저희가 형 또 바로 직전에 토끼바 갔다 왔잖아요. 그쵸?
맞아요.
거기에서 이미 마셔보긴 했는데 그때랑 조금 레이블이 달라진 것 같아요. 약간 만원짜리스럽게 바뀌지 않았나요?
갖고 싶다.
선비진 같은 경우에는 우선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면 토끼소주로 유명한 미국인 브랜힐 대표가 만든 진이고요. 최초로 국제수상을 받은 한국 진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브랜힐이라는 분이 토끼소주를 만들게 된 게 맥주 컨-, 컨설팅 회사를 다니다가 이천십 년에 한국에 들어와서 이제 양조장을 돌아다니면서 깊은 영감을 받아서 뉴욕에 돌아가서 한국 전통주에 대한 연구를 이어가다가 이천십육 년에 토끼소주를 냈다고 해요. 이천이십 년에는 한국에 와서 지금 충주에서 이제 토끼소주랑 선비진 뭐 이런저런 것들을 만들고 있다고 합니다. 올곧고 정직함을 상징하는 선비를 선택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실제 재료로는 찹쌀이나 오미자 같은 값비싼 재료가 엄청 많이 들어갔대요. 그리고 얘는 택배 배송이 가능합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저희 선비진 한번 tasting 해보도록 할게요. 향부터 한번 맡아볼까요?
얘도 약간 부자진처럼 살짝 찌른 향이 있는데 그게 살짝 약하다.
얘는 화려하지는 않아요.
네.
근데 몇 가지 포인트가 꽝꽝꽝 나요.
음.
첫 번째 두 진 같은 경우는 좀 화려하고 화사한 느낌이라고 하면은 얘는 반대로 좀 드라이 진에 가까워요.
자, 그럼 한번 마셔볼까요?
중간에 이 coriander가 굉장히 한번 확 휘감고 지나가요.
음. 네.
기분 나쁘지 않게.
내가 지금까지 먹어본 세 가지의 진 중에서 전체적인 맛의 진행도도 길게 표현이 되고, 향을 맡았을 때는 되게 약할 것 같은 느낌이었거든요. 막상 혀에 닿으니까 가장 묵직했어요. 이 세 가지 중에서. 그런 압축적인 부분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는데 맛의 이어짐이 굉장히 길었고, 저는 되게 좋은 부분이 그 허브 중에서도 형 레몬그라스 있잖아요. 그 레몬그라스의 향이 엄청 잘 올라와요.
음, 그러네요. 뭔가 민트보다 향신료의 느낌들도 강-, 좀 많이 다가와요.
음.
이거는 내가 또 이제 마셔보고 말했었는데 앞에 두 개 진 같은 경우는 토닉워터랑 너무 잘 어울리고 뭔가 이제 핸드릭스라든가 botanical한 진들이랑 비벼볼 수 있다면 이거 같은 경우는 되게 드라이한 느낌이 강해서 오히려 나는 소주 좋아하는 사람들이 이걸 되게 좋아하더라고. 샷으로 줬을 때 뭔가 담백하다 보니까는 약간 고급 소주처럼 이거를 선물해도 좋을 것 같고, 물론 토닉도 맛있지만은 샷을 좀 더 추천을 하긴 하거든.
아. 음. 자, 그러면 선비진 토닉 한번 마셔보도록 할게요. 짠.
토닉에서 coriander로 넘어오는 브릿지가 너무 좋아요.
근데 저는 얘 선비진은 확실히 그냥 얼음에만 넣어서 먹고 싶어.
아, 근데 나도 사실 토닉을 먹을 거면 요거보다는 뭐 정원진이나 부자진을 좀 더 추천하기는 해요.
원래 선비진의 맛이 있으면은 진토닉에 가려진 맛이 한 칠십 퍼센트 정도는 돼 보여요. 제 느낌은. 좀 토닉에 많이 잡아먹힌 느낌이 저는 살짝 나거든요.
그래서 선비 같은 경우는 저도 처음에 마셔보고 했던 말이 다른 애들은 뭔가 허벌함이 강해서 진토닉이나 칵테일에 좀 어울린다라고 생각하는데 선비 같은 경우는 좀 드라이 진에 가까운 느낌이라 다른 뭐 마티니라든가 클래식한 칵테일에도 되게 잘 어울려요.
음. 확실히 세 가지가 맛이 완전 차이가 많이 있고 진토닉으로 마셨을 때 어울리는 거랑 안 어울리는 게 확실히 많이 있네요. 자, 그러면 이렇게 오늘 저희 한국에서 출시한 세 가지의 진 테이스팅 한번 해봤는데, 어, 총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떠셨나요?
아, 너무 재밌었어요. 개성이 다 뚜렷해서 추천을 저는 해드리고 싶으면은 칵테일이 좀 익숙치 않은 분들은 초반에 진토닉으로 다가가기 저는 부자진을 추천하고, 허벌함을 많이 느껴 핸드릭스를 좋아한다 정원진을 추천해봐드리고 싶고, 진을 샷으로나 클래식 칵테일로 즐겨보고 싶다고 하면은 선비진을 추천해드립니다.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좀 놀랬어요. 이 세 가지의 진이 정말 개성이 너무 다 틀려서 뭐가 서로 하나 비슷한 건 없는 것 같아요. 저는 뭐 최상급의 진을 많이 마셔보지는 못했지만 이 정도면 그래도 잘 만든 거 아닌가라는 생각.
저는 놀랬어요.
진들이 되게 훌륭하게 나와서 정말 기대를 안 하고 있었는데 너무 맛있어요.
향후 몇 년 안에 이제 우리나라에서 만든 위스키들도 지금 숙성 중이기 때문에 곧 나올 거라서 그런 부분들도 좀 기대가 되기는 합니다.
맞아요. 위스키도 기대가 없었는데 진을 먹고 좀 기대를 하게 됐어요.
어쨌든 뭐 우리나라 전통주로 인정이 돼서 택배도 된다고 하니까요. 여러분들 편하게 한번 주문해서 먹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오늘 테이스팅 몬스터즈 저희 오늘 한국에서 만든 세 가지 진 tasting 해봤고요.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즐거운 tasting 그리고 유익한 tasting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인사할까요?
아, 취했다. 진짜 취했다.
<laughs> 안녕. 안녕.
아, 취해. 야, 너무 취해.